거기 뭐 없어. 어차피 거기 아까 얼마 못 올라갔어.
그냥 요 아래 떨어지더라고.
조금 가까이.
친구야, 한 발 더 뒤로 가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바람이 그래도 살랑살랑 불어줘서 이륙은 아주 수월하게 될 것 같은데 당연히 쫄이죠. 바로 착륙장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구경 오신 분도 오셨고, 자, 기차 한번 <clears throat> 바람 약할 때는 A라드를 조금 1, 3cm 정도 당겨서 잡아서 쫙 당겨주면 좋은데 지금은 아주 좋아요. 상황이 아주 좋은 상황이에요. 이거는 아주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최대한 위로 올라와서 기체 컨트롤하고 A라드를 최대한 잡고 있어야 좋다고. 턴하고 그냥 달려 달려 달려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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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아이고,
안돼, 안돼.
잠깐 잠깐 잠깐, 내가 올릴게 올릴게. 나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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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장난하다가 해본다고. 감사합니다. 아, 치마가 엄청 심하다. 사람들이 많아서 조심해야 됩니다. 바람은 잘 들어오는데 기체에 물이 안 들어가게. 감사합니다. 물이 만조입니다. 만조.